안녕하세요. 교육 분야 7년차 레오멘토입니다. 11월 16일 올해의 수능도 끝이 났습니다. 많은 수험생분들이 결과에 따라 행복과 아쉬움을 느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아무쪼록 결과를 떠나 수험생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은 수험생들은 고민을 할 겁니다. 대학 진학을 포기할지, 성적에 맞춰 대학을 갈지, 재수를 할지. 대학 입시를 진심으로 준비하셨던 분들이라면 분명 원하는 대학을 포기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요. 해서 요즘은 재수가 아닌 편입을 준비하는 방향으로 트는 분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우선 일반적으로 2, 3등급대의 학생이라면 편입보단 재수를 선택하는 게 좀 더 효율적입니다. 편입 시 준비해야 할 공부 내용보다 수능이 더 쉬운 게 사실이고, 시간을 헛되이 하지 않고 열심히 1년을 더 준비한다면 충분히 1등급대로 진입이 가능하고 최소 인서울권 대학으로 진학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만약 자신이 4등급 이하라면 한 번쯤 편입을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그 이유에 대해 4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졸업 시기입니다. 편입은 학교를 3학년으로 입학합니다. 때문에 내가 편입을 1년 더 준비할 동안 나보다 먼저 대학을 입학한 사람은 1학년을 다닐 테고, 편입학으로 대학을 진학했을 때 나는 3학년, 나보다 먼저 입학한 사람은 2학년이 됩니다. 늦게 진학을 하더라도 오히려 졸업 시기를 역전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1년을 더 준비해서 일반 편입이 아닌 학사 편입을 준비하더라도 나보다 먼저 입학한 학생과 같은 학년으로 대학을 편입학하고 같은 시기에 졸업을 하게 됩니다. 물론 편입생은 추가로 더 들어야 하는 수업이나 졸업학점 조건 때문에 계절학기를 듣는다거나 한 학기 정도 학교를 더 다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뒤늦게 준비해서 이 정도 시간을 앞당길 수 있다는 점은 분명 장점이 될 수 있죠. 두 번째는 지원 제한입니다. 수능은 아시다시피 가나다군으로 나뉘어 3개의 대학에 지원합니다. 때문에 내가 원하는 4순위, 5순위 대학에 지원할 수 없죠. 반면 편입은 지원 제한이 없습니다. 이론상으로는 모든 대학에 편입 지원을 할 수 있죠. 때문에 현실적으로 면접이나 편입시험 일정이 겹치지 않는 부분을 고려하여 7에서 10군데의 대학에 지원을 하고 그로 인해 편입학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전략을 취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통계상으로는 수능보다 편입의 경쟁률이 더 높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이는 지원 제한이 없다 보니 상당수의 허수가 생기는 현상인 것이죠. 정시는 쓸 수 있는 전공과 대학이 한정적이니 자신의 레벨에 맞게 고민하고 또 고심해서 선택하기 때문에 자신이 승산이 없다고 생각되는 경우 해당 대학을 쓰지 않으니까요. 세 번째는 경쟁자의 레벨입니다. 편입을 고민하는 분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모두 자신이 갈 수 있는 대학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이미 대학을 진학했는데 옮기고 싶기 때문일 겁니다. 즉 이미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정시 또는 그 전에 수시로 본인이 원하는 대학 진학이 결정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굳이 편입을 생각할 필요가 없죠. 즉 편입을 준비하는 대다수의 학생들은 4등급 이하의 학생들입니다. 때문에 이미 나보다 더 앞서 있는 사람과 다시 1년을 준비해서 경쟁하지 않고 나와 비슷한 레벨의 학생들과 싸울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것이죠. 네 번째는 과목수입니다. 수능은 4개에서 6개의 과목을 준비하죠. 반면 편입은 인문계열이라면 영어, 자연계열이라면 수학 또는 영어와 수학을 준비하게 됩니다. 앞서 편입 영어나 편입 수학이 수능보다 난이도가 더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사람마다 암기나 이해의 속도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성적은 머리가 좋아야 잘 나오는 게 아니라 공부 습관이 잘 잡혀 있어야 합니다. 공부할 동기부여가 부족했거나 공부 환경이 갖춰지지 않았거나 어떤 이유든 공부 습관이 잡힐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 가장 큽니다. 어차피 비슷하거나 오히려 나보다 더 낮은 레벨의 학생들과 경쟁하기 때문에 공부 습관이 잡히지 않은 상황에선 수능처럼 많은 과목을 준비하기보단 조금 더 레벨이 있더라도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한두 과목을 준비함으로써 공부 습관을 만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선 편입이 좀 더 집중을 하는 데 있어 용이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은 재수를 하는 데 있어 고민이신 분들이 편입이라는 전형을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통계상 재수를 하더라도 대부분의 학생들이 등급 상승에 큰 폭을 보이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물론 수능 등급이 많이 부족해도 드라마틱하게 성적을 끌어올리는 경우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일반적인 경우를 이야기했다는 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상담폼을 통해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레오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